네, 지금부터 이제 우리 외손녀 정시우가 이제 오늘 우리 외갓집에서 마지막 이제 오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작년 2018년에 할아버지 집에 와서 2달 동안 머물렀는데요. 이제 내일 증조 할머니, 외 증조 할머니 댁에 가서 설 명절을 보내고 그리고 이제 인천 친할머니 댁에 가서 이틀 밤을 자고 2월 8일 날 비행기를 타고 호주로 떠날 겁니다. 우리 이제 정시우 우리 외손녀 마지막 외갓집에서 마지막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우가 여기서 자는 게 마지막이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헤이. 헤이 지니의 지니가 포즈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해보려고요.
네. 아, 따라 한 거예요?
네.
자, 우리 외갓집에서 2달 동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와 같이 생활을 했는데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
붓글씨도 쓰고 붓으로 그림도 쓰고 저기 붙여놨어요.
네. 그리고 또 외할아버지랑 같이 데이트도 하고 아이스크림도 외할아버지하고 단둘이 자전거 타고 가서 외할머니 몰래
데이트도 하고. 그리고 밤에도 할머니 잘 때 몰래 아이스크림 둘이서 받았죠.
할머니 주무실 때 우리 둘이 아이스크림 감춰놨던 거 둘이 맛있게 먹었고 할아버지가 감춰놨던 거예요.
감춰놨던 거예요?
<laughs> 할머니한테 걸리면 압수당하니까요. 그리고 우리 또 눈축제도 갔다 왔잖아요.
네.
거기서 네, 네,
그리고 가수도 받고 제가 박수 치느라 정신이
음, 손 시려운데 막 시우 혼자 박수 쳤지요.
네.
그리고 또, 음, 아, 그래요?
왜냐면 제 꿈이 가수거든요.
자, 이제 처음에 외갓집에 왔을 때, 처음에 인터뷰할 때 기억나시나요?
네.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호주에 시우 중대 발표 해가지고 엄마에게 호주에 돌아가지 않겠다고, 아, 지금 인터뷰를 해야 되니까요.
틀어주시.
호주 엄마한테 호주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지금 심정은 어떤가요?
지금은 가고 싶습니다.
아, 가고 싶어요. 아,
맨날 맨날 하루 종일 엄마 얼굴이 못 뵙겠네요.
그리고 엄마한테 이제, 돌아가는 입장에서 엄마에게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네. 지금?
엄마 아빠에게, 예, 엄마 아빠에게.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laughs> 인터뷰 하시다가 이렇게 무대 앞으로 나오시면 안 되는데, 카메라 앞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정신을 차리시고.
네, 엄마 보고 싶단 말이야.
아, 그 정도로 엄마가 보고 싶어요?
응.
아, 내일은 이제 외증조 할머니네 집에, 예,
아, 나 맨날 할아버지랑 같이 안고 잘 때,
예, 예,
자려고 할 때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나서 맨날 맨날 밤새도록 엄마 보고 싶다고 울잖아요.
음, 음. 어, 맞아요. 맨날 기도하고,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호주로 돌아갈 날이 다가오니까 엄마가 너무 보고 싶은지, 막 울면서 엄마 보고 싶어요. 빨리 호주 가고 싶어요.
여기 엄마가 있습니다.
맨날 그랬지요. 예.
우리 엄마.
그리고 이제 현우하고 승우 동생들한테도 한 말씀 하셔야죠.
현우야, 승우야, 보고 싶어.
진심인가요?
네.
네. 그러면 호주로 돌아가면 동생들하고 사이좋게 잘 지낼 건가요?
이만큼.
네.
그리고 엄마랑 아빠는 이만큼.
그러면 이제 외할머니하고 외할아버지한테 작별 인사를, 메시지를 작별 인사를 해주세요. 외할아버지하고 외할머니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아, 같이 가는데 이거 이제 인터뷰는 이제 여기서 마지막 인터뷰니까 여기서 인사를 미리 하셔야 됩니다.
아, 같이 가는 거잖아요.
다리를 내리시고요.
네?
네. 할아버지, 네.
할아버지. 아, 근데 할아버지가 촬영하고 있잖아요. 지금 보고 있잖아요.
네, 네,
지금 인사드려요.
네.
할아버지.
네.
근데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웃기다. 할아버지 표정이. 아, 근데
할아버지한테 인사하셔야죠.
할아버지 사랑해요.
네.
아, 할머니들 사랑해요.
할머니한테도요. 이제 언제 또 올 거예요?
내년? 내년에 또 올게요.
네. 그러면 잘 가고 가서 학교 잘 다니고 내년에 또 건강하게 만나요.
네, 제가 요즘 신비 아파트에 꽂혔거든요.
네. 네.
<laughs>
자, 유튜브 너무 많이 보지 마시고요.
네.
네. 자, 빠이빠이 해야죠.
빠이빠이.
네.
여러분들도 유튜브 너무 많이 보지 마.
또 인천 할머니, 인천 고모들한테도 인사하세요.
빠이빠이. 나중에 또 만나요.
그 이제 인터뷰 이제 마지막 하트하고 사랑해요 하고.
사랑해요.
네.
그리고 이 조그만 하트, 큰 하트, 또 큰 하트.
음. 음.